미국에서 일하는 여성은 물론 남성들까지 자녀 있는 부모들이라면 자녀 보육을 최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직원을 붙잡거나 새로 구하기 위해 미국 회사들이 직장 내에 보육시설을 설치하거나 근처 보육시설에 위탁해 지원하는 사례들이 급속 확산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했습니다. 보육 지원을 우선시하는 1,700개 회사들의 네트워크가 조사한 결과 지난해 9월 말 직장 내 보육시설을 설치하고 있는 비율이 11%로 올라갔습니다. 이는 팬데믹 첫 해인 2020년에 9.3%에서 더 증가한 것이자 팬데믹 직전의 5.5%에 비하면 두 배나 급증한 겁니다. 미국에서 일하는 여성 근로자들의 3분의 1인 33%는 보육 문제를 최우선의 일을 할 것인지 어느 직장을 선택할 것인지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남성 근로자들의 20%도 자녀 보육 문제를 중시하고 있다고 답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추세에 맞춰 기존 종업원들을 최대한 붙잡거나 새로 채용하기 위해 미국 회사들은 직장 내 보육시설들을 설치하고 있는 것으로 월스트리트저널은 전했습니다. 메릴랜드 베데스다에 본부를 두고 있는 메리어트 인터내셔널 호텔은 최근 더 큰 daycare와 preschool을 증설했습니다. 메리어트 직장 보육시설은 일반 시설보다 1시간 더 오픈하고 직원 부모들이 수시로 자녀들을 찾아 살펴볼 수 있고 자녀를 데리고 회사 카페테리아에서 식사도 함께할 수 있도록 지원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타이슨스 식품회사는 텍사스 육류 가공 공장에 직장 보육시설을 개설한 데 이어 아칸소 본부와 테네시 공장에도 올 하반기에 직장 보육시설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미국 전체 회사에서 직장 보육시설을 설치한 곳은 최신 통계로 아직 6%에 그치고 있으나 팬데믹에 따른 상황 변화로 급속 증가하고 있어 전체 비율도 크게 올라가고 있는 것으로 월스트리트저널은 관측했습니다. 종업원, 특히 일하는 엄마 직원들의 최대 고민거리를 해결해주려는 미국 회사들의 보육비 지원보다는 경비가 더 들더라도 직장 내 보육시설을 설치하거나 회사 근처에 있는 보육시설과 협약을 맺고 있다고 이 신문은 전했습니다. 이와 함께 직장 내 보육시설을 설치하는 데 여유가 없는 미국 회사들 중에서는 직원들이 자녀를 보육시설에 보내는 비용의 일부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미국 내 보육교사들은 현재 5만 8천 명으로 팬데믹 기간 중 대규모로 이직하는 바람에 팬데믹 이전보다 6%나 적은 숫자여서 또 다른 문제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